상상 그 이상의 세계. 인류를 움직이는 기술의 세계. Boom up Korea, Power up technology, 윈텍. 주식회사 윈텍은 자동차 부품과 관련된 조립 시험 설비의 제작 및 자동화 관련 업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창설 이래 십수년간 축적된 자동차 부품의 공정 및 설비에 대한 독보적인 기술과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 여러분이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도록 필요한 시기에 최적의 설비를 공급하며 신기술 개발에 전력을 투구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윈텍은 2001년 창립 이래 꾸준한 성장과 더불어 정부로부터 벤처기업 지정, 이노비즈 즉 기술형 중소기업 및 수출 유망 중소기업으로 지정되었으며, 수출 실적에 따라 주어지는 300만 불 수출의 탑도 수상하고 주요 고객사인 현대모비스로부터 우수 협력사로 지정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저희 주식회사 윈텍은 안정적인 품질 경영을 실천하기 위해 ISO 9001 품질 경영 인증을 획득 유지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도모하고자 부설기술연구소도 설립하여 운영 중에 있고, 신제품 개발팀을 신설하여 미래에 대한 새로운 도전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윈텍은 장비의 품질이 곧 고객사 제품의 품질임을 인식하여 각종 품질 개선 활동을 통하여 품질 향상에 만전을 기하고 있으며, 고객사로부터 발주받은 제품을 정확한 납기에 보다 나은 품질로 납품하기 위해 윈텍 장비 개발 절차서를 바탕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차질 없는 프로젝트의 진행뿐만 아니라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요구하는 빅데이터의 일환으로 활동하기 위해 생산정보 시스템, 즉 MES를 도입하여 진행되고 있는 모든 프로젝트의 일정, 품질, 예산 등에 대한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고 있으며, 고객사에 다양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주식회사 윈텍은 국내외 고객사에 다양한 자동차 부품 생산 설비와 시험기를 제작 납품하고 있으며, 특히 공조 부품 관련 생산 설비 및 시험 설비, 전장 부품 생산 설비 및 시험 설비, 그리고 powertrain 부품 생산 설비 및 시험 설비 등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자동차 부품 관련 생산 설비의 개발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자원과 지식의 활용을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산업 패러다임인 4차 산업혁명과 더불어 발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무한 경쟁 시대 속에서 도약하고 있는 귀사 성공의 시작. 다양한 선도기술과 경험을 바탕으로 공장 자동화 시장을 주도하는 윈텍에서 시작됩니다. 윈텍.